현실은 허구보다 섬뜩하다. 정말 무서운 것은 한밤중에 들려오는 이상한 소리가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 겪을 수 있는 음산한 운명의 뒤틀림이다. 그 뒤틀림의 속을 들여다보려고 할수록 그것은 우리들을 집어삼켜버릴 것이다. 그런 뒤틀림의 한 예로 나의 이모 M의 이야기가 있다. 그녀는 사남매 중 장녀였고 사십 년을 넘게 살면서도 배우자를 찾지 못했다. 그랬기에 어린 친척들을 특히나 예뻐했고 그만큼 아이들에게 인기가 있었지만 M의 마음속 한켠엔 깊고 어두운 외로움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녀가 알던 사람들이 모두 가정을 꾸리고 가족을 늘려가는 동안 혼자만 싱글로 남아있다는 것은 매우 고통스러운 일이었을 것이다. 그녀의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유산으로 받은 거대한 저택에 홀로 살게 된 그녀의 삶은 저택 안에 비어있는 방들처럼 점점 더 공허해져만 갔다. 그녀의 마흔여섯 번째 생일이 지난 어느 날 그녀는 자신의 가족들에게 S를 소개시켜 주었다. 자신의 애인이라며 S를 인사시킨 M은 두 달 뒤 결혼을 할 것이라 이야기했다. 너무도 갑작스러웠기에 가족들은 모두 놀랄 수밖에 없었다. S의 나이는 서른아홉 살로 그녀보단 연하였지만 그녀의 배우자로 부족하지 않을 만큼 매력적이고 다정한 남자였다. 가족들은 S에 대해 많은 걸 알지 못했지만 그들이 서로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느낄 수 있었기에 그를 진심으로 환영하였다. M이 숨기고 있던 외로움을 가족 모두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S의 등장은 기쁜 일이었다. 무사히 결혼식을 마친 뒤 그들은 너무나 호화스런 허니문을 떠났다. 무려 일 년이란 시간을 투자해서 세계 일주를 떠난 것이었다. 가족들은 매달 새로운 나라에서 찍은 두 사람의 엽서를 받을 수 있었다. 그만큼 모든 것이 너무나 완벽해 보였다. 하지만 일 년간의 허니문을 마치고 그들이 저택으로 돌아오자 M의 태도가 변하고 말았다. 그녀는 S와 같은 침대에서 자지 않겠다 말하고는 각자의 방을 가지자고 억지를 부리기 시작했다. 뿐만 아니라 저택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온다고 주장하기 시작했다. 한밤중에 들려오는 그녀의 이름이라던가 복도에서 울리는 나무를 긁는 소리, 그리고 벽 안에서 들려오는 울부짖음까지.
S가 M을 진정시키려 할수록 그녀의 상태는 더욱더 악화되기만 했다. 그녀는 S가 다가오는 걸 극도로 경계했으며 손대지 말라고 소리까지 질러댔다. 심지어 며칠간 방 안에 틀어박혀 무언가를 중얼거리며 울기까지 했다. 그녀가 점점 더 미쳐가는 것 같았기에 그녀의 가족들은 결국 정신과 의사를 보내게 된다. 진단 결과 그녀의 증상은 카그라스 신드롬이라고 했다. 카그라스 신드롬은 자신과 가까운 지인들이 비슷하게 생긴 다른 존재, 즉 도플갱어와 바뀌었다고 믿는 정신병이었다. 실제로 M은 S가 자신의 남편이 아니라고 주장했다. 그녀의 곁에 있는 남자는 S가 아닌 그저 겉모습만 흉내내고 있는 다른 무언가라고 말했다. M의 가족은 이제 선택을 해야 했다. 그녀를 정신병원에 집어넣거나 그녀에게 진정제를 투여하며 저택에서 요양을 시키거나. 오랫동안 고민한 결과 가족들은 그녀를 저택에서 머물게 하기로 했다. 이러한 상황들이 S를 많이 힘들게 했지만 그는 M을 사랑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 언제나와 같이 그녀에게 밥을 먹이고 말을 걸어주고 항상 곁에 있어 주었다. 가족들에겐 그런 S가 M의 곁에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고맙게 느껴졌다. S의 노력으로 M이 정상으로 돌아와서 웃으며 가족들을 맞이할 거라 믿었다. 하지만 얼마 뒤 가족들이 저택을 찾아갔을 때 마주할 수 있었던 것은 경찰차들이었다. 현관문은 테이프로 둘러쳐져 출입이 금지된 상태였다. 그들은 자신들이 M의 가족인 걸 증명한 뒤에야 경찰관에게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그날 아침 인근 바다의 절벽 아래에서 M의 시체가 발견되었다고. 사건 당시 그곳을 지나갔던 사람의 증언에 따르면 M의 차는 절벽 바로 끄트머리에 세워졌고 그 안에서 여자가 내렸다. 그녀가 트렁크에서 남자를 끄집어내는 것을 본 목격자는 곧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지만 여잔 곧바로 남자의 몸을 커다란 식칼로 수차례 찌른 후 그의 몸을 절벽 밑으로 떨어뜨려 버렸다. 모든 것을 끝낸 여자는 숨이 넘어갈 정도로 미친 듯이 웃어대기 시작했다. 경찰들이 도착했을 무렵 그녀는 그들을 보며 가볍게 미소를 짓고 나서 스스로 절벽 밑으로 몸을 던져버렸다. 경찰들이 말하길 절벽 아래에서 그녀의 시체는 찾을 수 있었지만 S의 시체는 파도 때문에 먼 곳까지 흘러갔는지 어디에도 없었다고 한다. 차량 조회를 통해 그녀의 집을 알아낸 경찰들이 지금 주택 안을 살펴보고 있는 상황이었다.
그들은 M의 침대 맡에서 그녀의 침이 묻어있는 진정제와 깨진 램프를 발견했다. 그녀는 진정제를 삼킨 척한 후 램프로 S를 공격해 그를 기절시킨 듯했다. 그리고 M은 S를 부엌까지 끌고 가 부엌칼로 그를 수십 차례 찌른 다음 그의 몸뚱아리를 차 트렁크에 넣고 절벽으로 갔을 것이다. 여기까지도 충분히 끔찍한 일이지만 경찰들이 그 이후에 찾은 것들은 더 섬뜩한 것들이었다. 계속해서 저택 안을 조사하던 그날, 경찰들은 카펫 밑에서 숨겨져 있는 비밀 창고를 발견했다. 그리고 창고의 문을 열었을 때 그들이 마주한 것은 고통스러운 얼굴을 한 채 말라 비틀어져 죽은 남자의 시체였다. 그는 죽기 전까지 창고 문을 긁고 있었던 것 같았다. 방 안엔 딱딱하게 굳어버린 인간의 배설물과 여기저기 깊이 파낸 구멍들이 있었다. 아마도 여기서 탈출하기 위해 벽을 파낸 흔적일 것이다. 그 시체의 디엔에이를 검사한 결과 시체의 정체는 다름 아닌 S였다. 이미 몇 달 전에 굶어 죽은 상태였고 그의 긴 손톱들은 방문을 미친 듯이 긁어댄 탓에 전부 부러져버린 채였다. 그렇다는 것은 M이 들었단 한밤중에 들리던 기묘한 긁는 소리와 저택 안에서 울려 퍼지던 울부짖음 소리가 S의 것이었단 소리가 된다. 이렇게 되자 비밀이 풀리긴커녕 더욱더 복잡한 의문이 생겨났다. S가 이미 오래전에 죽었다면 그동안 M을 돌봐주고 또 그녀가 죽여버린 남자의 정체는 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M은 해답을 말해주지 않은 채 무덤 속으로 그 비밀을 가지고 들어가 버렸다. 이 일을 겪고 개인적으로 가장 무서웠던 것은 M이 처음부터 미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는 것이었다. 정말로 미쳐버린 건 그녀가 아니라 이 현실이라면, 만약 정말 그랬다면 어떨까? 처음에 말했듯이 현실은 허구보다 섬뜩했다.